우와 아 진짜 음. 이제 제 방을 자주 애용합시다 여러분 제방 가끔 놀러도 좀 오시고 그렇게 하세요 무슨 말이에요 지금 놀러 왔잖아요 한엠피아가그 마지막 곡을 추천해 주셨어요 와 스파이더 왔지 기타 예 아빠 와, 와. 예, 오케이 와. Yeah, I ordered uh one, one chicken tacos, and yeah, one chicken taco and two beef tacos. One chicken and, taco, one chicken taco, <laughs> one chicken taco. Ah, 좀 조기해봐. <laughs> yeah, uh, one spaghetti, and one. 예 yeah, 오케이 okay. right? 아, 원 스파게티 원 치킨 타코 아좀 조용히 해봐 w I d o n 빠르게 원스 I d 티원치 k 타 o 비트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 o n 원원 a 원원원원원원원원원 빠이 두백프타이 어찌 나왔는데요? 저는 개인적으로 던단다단 던단다단이 좋것 <laughs> 같아요. 응. 제가 아까 입으로 그렇게 했거든요. 어. 이없 됐다! 근데 팬텀 파워가 없어서 48 v 드 이제 처음부터 여기 있어요. 우리 MP r 들이 우리한테 과몰입 과몰입이라고. 잠깐만 제대로 해야지. 그까 끝장을 봐야지. 대충 하는 거요? 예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
네 아쉬우니까 여기 우리 지원이 목소리로 원치킨 타코 원스파게티만 녹음하고 가보도록 할까요? 네 이거 이러다가 밤샐지도 모르니까 맞아요 정말 저희 내 저희 갑자기 왜 이렇게 는지 모르겠어요 저희 내일 새벽 일찍 나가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요 네. 그거 끊지 마요. 오케이 알겠습니다. 한번 하자겠습니다. 아 가사가 뭐예요? 그럼 가사를 말해줘요. 원치킨 타코 원스파게티. 원 갈게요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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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MC가 여쭤봤어요 어, 조용히 하라고 넣어달래요 <laughs> 아좀 조용히 해봐 <laughs> 형이 준비했어? 아예아아아아아 어. yeah. 아, 아, 아. 아, 그냥 아 조용히 해만 하면 돼아 조용히 해봐 아 약간 좀 진짜 화난 톤 이거 진지하게 녹음해줘야 응나긋나긋 음. 타. 게아좀 조용히 해봐 됐어, 됐어 됐어 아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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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자 조용히 하라고 스파게티 <laughs> 원치 <laughs>

<laughs> 좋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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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뮤직다네 여러분 승장과 함께 생일 끝났지만 지금 이렇게 해드서 고맙습니다 아 아닙니다 스미업 차훈 제현 둘셋 렛츠 롤 여러분들 저희 가볼게요 지금까지 l 이 감사합니다, <웃음> 감사합니다. <웃음>